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나무경영 아카데미에서 세무사 행정소송법 강의라는 김정일 변호사라고 합니다. 뭐 그 강의 외에 다른 강의들도 많이 하는데요. 어쨌든 제가 이 천구백구십팔 년 사법고시 사십 회 시험을 붙고 나서부터 계속 행정소송법이나 행정법 강의를 해왔는데요. 어, 세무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선택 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 행정소송법을 많이 선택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매우 짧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실제로 굉장히 어려워요. 소송이라는 게 법학 중에서 가장 어려우니까요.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해야지 구십 점 이상을 맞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기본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증거가 뭐고, 입증이 뭐고, 소송이 뭐고, 신청이 뭐고, 법원이 내리는 결론 중에 판결이 뭐고 결정이 뭔가. 예컨대 판결이라는 거는 법원이 소송자로 끝나는, 국민이 소송자로 끝나는 것에 대해서 내리는 결론이 판결이고, 법원의 신청자로 끝나는 것에 대해서 법원이 내리는 결론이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처분 신청, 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했다, 가압류 신청했다. 그럼 법원은 가처분 결정, 가압류 결정 내리죠. 근데 국가배상 청구 소송 제기했다. 그럼 법원은 판결을 내립니다. 이런 식의 기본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런 기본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 이, 그 이해는 어느 교수님이든 기본 강의에 잘, 어, 나타나 있을 겁니다. 근데 특히나 제 기본 강의에는 특히나 이 기본 개념, 제가 변호사니까, 그죠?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아주 쉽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시간을 투자해서 암기해야 될 시기는 바로 이월 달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월 달부터 뭐만 하시면 되느냐? 오 년치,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험 보시는 분들은 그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오 년치 기출문제, 그 지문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행정소송법 요거를 좀 암기하신 다음에 최신 판례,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구십 점 이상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긴 책을 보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이월 달부터는 요약된 정리자료만 딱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 년치 기출문제, 행정소송법, 그 다음에 최신 판례, 요것만 딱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행정소송법 구십 점 맞는데 전혀 지장, 지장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지금은 가볍게 기본 강의 들으시면서 이해만 하시고 암기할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 개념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기출문제와 행정소송법, 그 다음에 최신 판례, 거기에다가 뭐 추가하신다면은 요약 정리 자료 정도, 그래서 요 정도만 하시면은 행정소송법 구십 점 이상 맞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